여러분 안녕! 다린이에요. 오늘은 에뛰드 신상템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할 텐데요.
에뛰드 오버글로이틴트 오늘 총 육 종이 출시됐어요. 외관부터 보면 glowy 틴트답게 유리알 맑은 구슬 느낌의 스틱형 모습인데요. 은은하게 반짝반짝거리는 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도포하는 순간 촉촉하면서도 오일감이 살짝 섞여 사르르 예쁘게 광택감을 표현해내는 틴트예요. 립글로스 대신 발라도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틴트더라고요. 색상 바로 보여드릴게요. 공일 깜구 로즈 젤리 메인 컬러로 coral red 색상인데 생기 있는 rose 컬러가 오묘하게 섞인 컬러라서 봄웜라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입술에 발랐을 때 느낌은 이렇습니다. 입술에 발랐을 때 착색 정도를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공이 치유의 피치숲. 자몽이 한 스푼 들어간 듯한 부드러운 coral 계열이고 봄 bright 분들께 추천드려요. 입술에 올렸을 때 느낌은 이렇습니다. 휴지로 한번 닦아내고 착색된 정도도 보여드릴게요. 공삼 또리안 애플 레드. 얼굴에 형광등 켜지듯 red 컬러라 봄 light, 봄 bright 분들께 추천드려요. 입술에 올렸을 때 느낌이에요. 여러분 착색됐는데도 광택감이 그대로 있죠? 공사 수달리쉬 브라운. 분위기 있는 coral brown 컬러인데 자연스럽게 생기를 한 스푼 더해주는 컬러라 가을 웜 톤 추천드려요. 저는 봄웜라인데 화장을 진하게 안 해서 그런지 자꾸 손이 가는 컬러더라고요. 착색된 느낌도 이렇습니다. 되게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올라가죠? 공오 밤빛 체리, 살짝 쿨한 핑크빛이 가미된 bright rose 컬러로 여쿨라, 봄부, 봄라 분들께 추천드려요. 입술 표현 느낌은 이렇습니다. 휴지로 착색된 느낌도 봐주세요. 공육 확신의 핑크스톤, cool tone을 위한 한 톤 차분한 부드러운 cool tone 핑크 컬러예요. 특히 여쿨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입술에 올렸을 때 느낌이고 착색된 정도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인 컬러 착색 느낌 보여드릴게요. 착색 후 느낌은 이렇습니다. 지속시간은 두 시간 이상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어땠나요? 이렇게 제가 에뛰드 신상 육 종 오버글로이 틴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아 저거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인 혜택도 있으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여러분 이런 도움되는 영상 가득 준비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